거기 창문에서 올라오네 누가? 빨리 먹자 우리. 오빠가 이렇게 어 이렇게.
라고?
내가 너무 상태적으로 예쁠 것 같지 않아?
나랑 비교해서 당연히 예뻐야 되는 거 아니야?
추워 알았어.
너 지금 생각 좀 들었어.
아 진짜.
왜냐면 밑으로 잡자.
아 됐어. 손잡지 마. 아무도 안 올라와. 올라올 때 다 누르는 거지.
이거 봐. 그러니까 이러고 역시 연습, 시뮬레이션.
뭐해 지금? <laughs> 그냥 거기 창문에서 올라오네 누가?
혹시 코너에서 어? 어 잠깐 서정 정이에요?
왼쪽이? 오늘은 브라이드 주일입니다. 나 그래서 이렇게 꾸미고 온 거야.
왜?
하나님 만나러 오니까.
항상 꾸미고 기도해야겠다. 헉, 우리 서정이 어디 있냐?
아 여기 입술에 묻었어요. 보여줄게.
아 뭐해?
이거 이러고 붙이고 다녔어.
커피 탄 거잖아.
웃기지 오빠. 오빠 봐도.
뭐야?
<laughs> 오빠 지갑 보테가 사달라고 flirting하는 거야?
보태. 어야 이거 진짜 이 정도. 야 잠깐만. 이거 뭐야? 와 신발까지. 이거 신발도 올려도 되나? 심지어 말주 초록색 먹었어. 오 근데 대박이다. 이거 의도하지 않았는데? 바이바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나 얼빡인데?
와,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어, 파전도 바로 나와. 감사합니다. And 체콜.
와,
<laughs>
너무 맛있겠다. 와.
그치? <laughs> 귀여워. 짜자잔.
헉, 치즈도 있어요.
진짜요? 빨리 먹자, 우리.
대박. 다음 주에 첫 계시네.
어, 오빠가 이렇게 가려줘. 오. 우산은 안 보였으면 좋겠어?
문이 열리네요.
<laughs> 좋다.
좋다. 좋은 거 치고 너무 음산한 골목길인데 저 괜찮은 건가요? 너 고소정 아니지?
아, 고소정이다.
뒤에 아무도 없어. 야, 뒤에도 봐봐.
빨리 따라와.
뒤에도 뒤에도 찍어봐봐. 뒤에도 아무도 없어. 봐봐. 뒤에도 아무도 없어. 이거 너무 무서워. 이거 수상한데? 바람이 세차게 불고 사람도 아무도 없고 이럴 때 뭔가 영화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던데 갑자기 여기서
오빠. 아! 저희가 진짜 대박 분위기 좋은 카페를 찾았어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딱 오면 어, 자리가 났나? 오히려 저기도 조용할 수 있겠다. 음! 아, 르벤 쿠키 짱 맛있겠다. 왜?
귀여워서
어, 이렇게, 어, 어, 이렇게 해야 돼. 어.
있으면은 텅. 네.
그니까.
왜 나 찍어?
<laughs> 귀여워서.
텅.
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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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텅 해봐.
텅장. <laughs>
<laughs> 아, 그래서 여기 오면 텅장 되는 건가? 저 자리가 빨리 났으면 좋겠다. 그니까.
성.
<laughs>
안 되나 보다요.
이건 누가 사줬죠?
서정공주.
<laughs> 자, 이거.
어? 이제 말 걸지 마요.
아, 이것 봐봐요. 땡.
바빠요, 저. 아, 가보자. 가자, 가자, 주님. 두 시간 안에 끝내게 해주세요, 제발.
응.
제발 표현들이 one shot one kill로 스케줄이 맞춰지는 은혜 주옵소서.
짠. 우리의 아지트 오랜만에 왔어요.
크림치즈 먹을 거야.
아, 나는 크림치즈 싫어. 짠. 요거 요거. 이거 너무 맛있어. 피곤하세요? <gasps> 콧구멍, 오빠 콧구멍 라바 콧구멍 알아? 라바 콧구멍 같았어 방금.
넌 라바 닮음.
어, 나 완전 귀여워. 저희는 오늘도 고추냉이 김밥을 시켰습니다. 언제 오는 거야? 나 진짜 깜짝 놀랐어.
뭔 소리야? 알고 있었잖아.
몰랐어.
또 이것도 알고 있었는데 드럽게 늦게 사줬다 또 그럴 거잖아.
아니, 나 진짜 몰랐어. 아, 되게 좋아하네. 아니, 나 진짜 몰... 야, 그걸 이렇게 팍 두면 어떡해. 이렇게 조심스럽게 줘야지.
울다 죽었다.
고마워, 오빠.
음. 왜?
심쿵했어, 방금.
물질이 심쿵한 거야?
응.
난 너를 그냥 보면 심쿵하는데.
<laughs> 고마워. 우리 거 나왔다. 짱 멋있어. 짱 멋있어.
메가리카노야 저거?
어, 아니다.
일반?
어.